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은 어, 스타벅스에서 <laughs> 별다방에서 어, 자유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을 예쁘게 하고 와서 아주 화장이 잘 됐어요. 어, 그래서 여기 앉아서 촬영 끝나고 자유시간을 얻어서 어, 책들을 봤습니다. 음, 먼저 지난번에 읽었었다가 아주 우리가 사랑이라고 부르는 것들을 다 읽었어요. 너무너무 감동이고 좋은 구절이 많아서 다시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자, 함께 볼까요?
바로 이 책입니다. 우리가 인생이라 부르는 것들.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던 책에 나온 시인데요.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정채봉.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 오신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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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나절 반 시간만이라도 안 된다면 단 오 분. 그래, 오 분만 온대도 나는 원이 없겠다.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맞춤을 하고 젖가슴을 만지고 또 엄마에게 엉엉 울면서 이야기를 할 거다. 인생사 가장 억울했던 이야기 하나를 엄마에게 말하고 엉엉 울겠다는 시인의 시가 굉장히 가슴을 울렸습니다. 엄마는 우리에게 그런 존재죠. 아무리 억울한 일이 있더라도 내가 잘못했더라 하더라도 설령 엄마는 날 안아주고 위로해주니까요. 정말 가슴이 너무너무 울렸던 시였습니다. 그 다음은 사실 동화 작가이자 시인인 이 정채봉 씨는 정작 어머니에 대한 생각이 없다고 하네요. 이 시인이 세 살 때 스무 살인 어머니가 동생을 낳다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사실 이 시인은 어, 커서는 단 한 번도 엄마라고 불러본 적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가 더욱더 애틋하고 마음 아프게 또 따뜻하게 다가옵니다. 또 이 책에서 좋았던 게 이 부분이에요. 내 자녀들을 언젠간 떠나보내야 된다고, 흐르는 강물처럼 떠나보내고 이 강물이 기억한다. 좋은 엄마였다고. 또 아이를 키우며 나, 내가 컸는데 그만큼 또 우리 부모님은 늙어 계셨고 이제 내가 부모님을 돌볼 차례가 되었다는 이 시인의 글에서 이렇게 돌봄은 돌고 돌고 주고 받는 것이라는 건 역시 굉장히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다음은 밥벌이, 그 숭고함에 대한 이야기들인데요. 옛날 로마 병사들은 한 달 동안 땀 흘려 일하고 나서 소금을 월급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소금은 눈물의 맛이죠. 땀의, 땀의 맛이기도 하고 이것을 월급으로 받았다는 건 큰 의미가 있죠. 땀도 흘리고 눈물 흘릴 만큼 힘든데 그것을 받는 것 역시 소금. 나에게 또 그만큼 값지고 힘들고 어려운 만큼 우리에게는 너무나 귀중한 가치, 숭고함이라는 걸 또 이야기해 주는 것 좀 좋았습니다. 로마에서는 소금을 salarium이라고 했고 이게 나중에 봉급인 salary가 되었죠. 군인인 솔저도 소금을 주다라는 뜻이래요. 신기하죠?
세월의 흔적은 안으로만 새기고 생각은 여전히 푸르른 희망으로 가득한 사람. 젊음을 나이테처럼 감싸안고 더욱 크고 푸른 나무가 되어 쉴만한 그늘을 드리우고, 그래서 공부를 결코 멈추면 안 된다는 말. 선생님에게 아주 크게 다가왔습니다. 우리 반은 관찰일기를 하는데요. 관찰이 삶의 경위를 일깨우는 힘이라는 단락도 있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딸을 위한 시, 마종하. 한 시인이 어린 딸에게 말했다. 착한 사람도 공부 잘하는 사람도 다 말고 관찰을 잘하는 사람이 되라고. 겨울 창가의 양파는 어떻게 뿌리를 내리며 사람들은 언제 웃고 언제 우는지를. 오늘은 학교에 가서 도시락을 싸온 아이가, 안 싸온 아이가 누구인지 살펴서 함께 나누어 먹으라고. 참 멋진 말이에요. 관찰은 곧 관심입니다. 우리가 타인에게 관심을 가질 때 우리 삶의 지경이 넓어지고 결국 우리가 사는 사람, 세상이 참 살기 좋고 사랑 가득한 곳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관찰을 잘해서 주변을 깊게 사랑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사실 이때 누구랑 좀 싸워야겠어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이 글을 읽고 마음을 고쳐먹었어요. 읽어드릴게요. 싸움의 원인과 이유, 잘잘못을 따지고 시비를 가리기 위해서 대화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대화는 분쟁을 더 키울 뿐 그런 식의 사이클을 되풀이되면 대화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사랑을 위한 임무, 인내의 침묵이 아니라 사랑을 접은 자포자기의 침묵이 두 사람 사이를 지배하게 됩니다. 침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이야기 좀 해! 라고 말하기 전까지 보내는 그 침묵의 시간이 나의 주장을 더 강화할 논리를 준비하는 시간이 돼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사태를 돌아보는 침묵과 인내의 시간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대화를 시작할 때에는 시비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시비를 덮은 자리에서 오로지 화해를 위한 이야기만 준비하고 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너무 좋은 이야기죠. 누군가에 의해서 마음이 상했을 때 막 다퉈야겠다 생각이 들 때 잠시 침묵을 하는데 그때 내 생각을 더 강화하고 제가 잘못했네. 어, 이래서 제가 잘못했어. 제가 그래서 잘못했지가 아니라 아, 그 시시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고를 덮고 오로지 그 사람의 입장에서 아, 내가 이랬을 때 그 사람이 속상했겠다. 가슴이 아팠겠다. 그리고 화해를 위한 마음을 다지는 침묵의 시간이 되어야지 그 관계는 발전하고 화해가 진짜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선생님은 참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이렇게 책을 읽으면 삶에 있어서도 실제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너무 좋은 이야기가 많아서 이렇게 많이 막 붙여놨어요. 여러분에게도 추천합니다. 정말 좋은 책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책 크로아티아 블루를 읽었어요. 크로아티아에 언제 한번 여행 가고 싶었는데 어, 이 책은 정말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림, 사진들도 너무 예쁘고 이 작가가 좀 특별한 게 굉장히 자신의 그런 사랑 이야기를 담았는데 노골적이지 않게 담았는데 어, 되게 공감이 가고 이 사람의 마음을 많이 생각하게 되고 아주 좋았어요. 또 여행하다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또 그 각각 그 여행한 도시에서의 이야기가 잘 되어, 소개가 되어 있고, 여행을 할 때 어떤 루트로 가면 좋을지 이런 것도 잘 소개가 되어 있어서 크로아티아를 꼭 한번 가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뻤던 그 장면 몇 가지 같이 볼게요.
이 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잘 지내나요? 꽃과 하늘을 닮은 사람. 이곳은 맑은 하늘과 붉은 꽃이 지천입니다. 그쪽도 맑음인가요? 여행책이 이렇게 감미롭게 정말 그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듯이 또 자신의 진심을 담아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과 꽃을 어, 그 사진을 찍어놓고 거-, 그곳에다가 자신의 생각과 그 사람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담은 이 책이 굉장히 사람들의 마음을 진심을 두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여행지에서의 그 길거리예요. 자연스러운 그 길거리와 또 건물과 사람들의 모습을 나타냈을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일하는 여행자면서 일을 하고 있는 아이린이라는 사람과의 만남을 통하여서 이야기를 잘 풀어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여행을 하면서 만난 사람들과의 그 일을 통해서 자신이 더 자유로워지고 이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또 미래를 꿈꾸는 작가의 모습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이곳은 프리모스텐입니다. 이 유럽인들이 뽑은 유럽 속의 유럽, 유럽 속의 낙원으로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고 해요. 바닷빛이 황금결, 물결을 이룬다고 합니다. 이 아름다운 프로, 프로모스텐의, 프리모스텐의 이 해변가에서 또 만난 뉴질랜드도 부부와의 또 이야기를 담고 있는 글이었어요. 이 페이지의 부제는 그곳의 기억을 묻다입니다. 즐라트니 라트, 죽기 전에 한 번은 봐두어야 할 범상치 않은 풍경. 사람들은 고깔 모양으로 생긴 이 해변을 그렇게 표현하고 한다고 합니다. 당신이 그렇게 원했던, 언젠가 당신을 꼭 데리고 가겠다던 그 해변 말입니다. 누구에게나 그런 곳이 있겠죠. 어떤 곳에 소중한 기억을 두고 왔거나 그곳에 내가 간절히 바라는 무엇이 있거나 떨치기 힘든 기억이 묻어있어 가고 싶어도 쉬이 가지 못하고 생각만으로도 빙빙 돌게 되는 그런 곳 말입니다. 하늘이 퍼렇게 내려앉은 날 피렌체에서 버려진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내게는 이곳도 그런 곳 중 하나였습니다. 그 짧지 않은 시간 동안 나는 버려야 할 기억을 미련하게 안고 살았습니다. 함께 꿈꿨던 이곳에서 당신의 기억을 버려야 했지만 우습게도 이곳은 내 소중한 기억이 남은 곳이기도 했습니다. 이곳에 쉬 오지 못한 이유지요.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과 그냥 여행지 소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작가의 사랑과 그리움을 닮은 실제적인 이야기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쪽의 부제는 오래된 도시의 골목을 걷다입니다. 스타리그라드라는 곳의 골목길의 모습인데요. 이곳에서 작가는 많이 아팠다고 해요. 이곳의 골목길과 또 아팠었던 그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죠. 크로아티아에서 가장 유명한 곳 두브로브니크입니다. 이곳은 정말 엽서 속의 사진 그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곧 그리움이 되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영국의 유명한 극작가 조지 버나드 쇼가 지상에서 천국을 찾으려거든 두브로브니크로 가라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고 하-, 소개가 되어 있고 지명이나 이런 것들과 또 위치도 잘 소개되어 있고 이걸 보며 꼭 여기 크로아티아 가야겠다고 다짐도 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그 사이 좀 읽고 있었던 책을 오늘 두 권을 완, 어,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도 주말 동안 책 한 권 이상, 줄글 육십 쪽 이상 꼭 읽길 바랍니다. 책을 읽으면 아, 정말 그 나의 생각이 다듬어질 뿐만 아니라 넓은 시각이 생기고 또 여러분이 앞으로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간접 경험함으로써 앞으로 더 깊이 있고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도 당연히 늘어나겠죠. 지식 쌓이는 건 물론이고요. 자, 주말 동안 책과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